반가워요.
네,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청포도 고향 주인공이신 박건 가수님과 함께하는 가요 산책. 어, 오늘은 멋진 가수님들과 함께 문을 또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어, 선생님 어떻게 그동안 지내셨는지요? <laughs>
항상 항상 즐겁게, 항상 건강하게, 뭐 할 건 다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네, 어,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어, 모실 또 초대 가수님은요. 어, 선생님을 엄청 이렇게 존경하시고, 네, 꼭 어, 오랜만에 아주 뵙고 싶어 하시는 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일본에서도 또 많이 활동을 네, 하신 어, 아주 멋쟁이 가수님 전진아.
아, 예.
네, 가수님 어서 오세요.
아, 예, 전진아, 예.
어, 네.
전진아.
안녕하십니까.
어, 네, 멋지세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선배님 오늘 정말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야.
<laughs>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야. <laughs> 나, 아니, 아니, 나 가수 생활할 때 저, 노래하고 같이 한 것
네.
예.
같은데,
옛날
네.
어느,
있잖아요.
네.
어느 날 없어졌어.
어, 예, 예.
아.
<laughs> 어디 갔다 왔구나.
<laughs> 그리고 예, 일본 갔다 삼십육 년 하다 활동.
음, 그러구나.
그런데 옛날 있잖아요.
네.
선배님하고 나하고
네.
음.
저 동대문 있잖아요. 스케이팅 옆에
그렇지, 그렇지.
아, 네네.
그 옛날 작곡 사무실 그 있잖아요. 근데 그, 그 자주 이제 뵀었는데 노래도 옆에 그 요정 조그만 거 있었어.
네. 예, 예. 네. 아, 예.
저 주유소 옆에 그거 들어가 두 분이서 나하고 같이 한 삼십 곡을 주거니 받거니 계속 했어.
아, 네. 네.
근데 기억나실랑가 몰라.
아, 주거니 받거니.
<laughs>
그렇지. 음.
<laughs> 아우, 이렇게 또
또 오랜만에 또 한, 한, 한 달 반 만에 또 한 번 뵀죠.
그렇지.
저서. 예.
하나, 한 반전에.
아, 네.
예.
이렇게 또, 어, 뵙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인사를 잠깐 놓치셨네요.
<laughs> 그래, 그래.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음.
반갑습니다. 문경역도 있을 때 잘해요. 인생이더라. 여러 가지 또 있었는데 한 그런 노래를 피아르하고 있고 또 가, 여러분들이 또 애껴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분에 제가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전진아 가수님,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 너무 멋지시죠?
네.
<laughs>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네, 좋죠.
네.
아니, 노래도 어, 아주 엄청 많으시고 노래를 또 너무 진짜 뭐 요즘 말로 이렇게 맛깔난다고 그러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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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연륜이 있잖아 또.
음.
나하고 한 지도 뭐 몇십 년이 됐는데 넘었는데 그러니까
아, 네.
예, 제가 뭐 한 오십 년 전부터 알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을 거야.
아, 네. 아, 그러면은 어, 우리 선생님이 첫 곡을 네.
아, 예. 네.
어.
이렇게 좋은 날.
아, 네.
네. 본인이 작, 작사 작곡 다 한 것 같아.
작사 작곡, 예, 예,
네, 맞아요.
음. <laughs> 이제
네.
예, 고맙습니다.
한번 한번
네.
예, 고맙습니다.
들어봐. 들어오죠.
무대 준비해 주세요.
예.
네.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당신은 거기서 무얼 하나. 우리 함께 잔을 들고 여기 나와서 다 함께 한잔 해보세. 힘들고 괴로운 일, 답답한 인생살이, 근심 걱정 다 던지고 함께 춤일라 추더라도 즐겁게 춤을 춰보세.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다 함께 놀아봅시다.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당신은 거기서 무얼 하나. 우리 함께 잔을 들고 여기 나와서 다 함께 한잔 해보세. 힘들고 괴로운 일, 답답한 인생살이, 근심 걱정 다 던지고 함께 춤일라 추더라도 즐겁게 춤을 춰보세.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즐겁게 놀아봅시다. 다 함께 춤을 춰보세.
<laughs>
<laughs> 무대에서 활발하게 노는 그런 예, 신나는 노래 예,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완전 무대를 그냥 즐기시고 어, 경력이 오래돼서 그러신지 아우, 근데 저 누구 왜 <laughs> 어떤 선생님 네 같았어요.
예. 음.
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요? <laughs>
네네.
아니 그 저
어.
어, 나우.
우리 우리 인기 가수들
네네.
음.
저 저 뭐 하는 것처럼
어.
예.
열심히 이제 혼자 나와서 했잖아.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리사이틀, 뭐 송대관 리사이틀, 뭐 송, 송대가 어, 어저께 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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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laughs> 안
네.
<laughs> 내 동생인데 나한테
되지만, 예.
어.
허락도 안 받고 지가 먼저 가, 가버렸어.
<laughs> 그래.
아,
근데
예.
예.
그 지금 그런 데서 이제 하는 가수들이 이제 그 할 때 리사이틀 할 때 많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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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 즐, 즐겁게 자기 걸 다 보여주는 것처럼.
네. 어. 아, 동, 아. 아, 네.
근데 우리 이제 전진아 이제 후배가 또 그렇게 멋지게 또 노래를 부르네.
어. 어, 네. 아주 오늘 리사이틀 보는 것 같아서 진짜.
<laughs> 고맙습니다. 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네. 마음껏 즐기세요, 오늘.
어,
네.
음, 그래.
고맙습니다.
음.
근데 얼굴만 예쁜 줄 알았더니 말도 잘하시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아이고.
음.
아니, 이렇게 또 이 노래를 또 작사, 작곡도 또 이렇게 다 하셨네요.
예, 뭐 작사 뭐 한 작사 작곡 한, 한 이백 곡 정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음.
그러니까.
제 노래도 한 삼사십 곡 있고, 예, 근데 칠십 년도 있다가 다 사라져 가지고 이제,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아, 좋죠.
<laughs> 예.
노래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네. 그럼 우리 박건 선생님하고 네, 옛날에 또 이렇게 어, 함께 또
예.
그렇지.
활동을 하신 건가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 네.
뭐 송대관 씨가 뭐 전부 다 옛날 분들 다 하셨죠, 같이. 예, 여기저기 뭐 쇼, 극장 쇼도 있고, 뭐 카바레도 있고, 또 스탠드바까지 옛날에 많이 돌아다녔죠.
예. 아, 아, 네. 아, 아, 그러면 또 이제 하시다가 이제 또 일본으로 가셔가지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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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에서 한 삼십육 년, 딱 삼십육 년 노래하다가 주, 도중에 한 오기 전에 목이 안 좋아져 가지고 노래를 그만둬 가지고 이제 한국 나가야 되겠다.
음, 음,
설 자리도 없겠다.
음.
<laughs> 그렇더니 어떻게 또 다시 하게 사람들이 아예 아까운데 또 허락해서 그래서 또 아이, 그래요.
음. 아, 그렇지.
한번 시작해 볼까. <laughs> 노래가 안 되잖아요. 옛날 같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래도 하고는 있습니다.
아, 네.
열심히 뛰고 있어요.
아, 네.
예. 가진 건 없으니까 그냥 발로 맨발로 뛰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보시기에 노래 엄청 잘하시잖아요, 그죠? 음, 음, 음.
옛날 옛날에는 사람들이 그 우리나라 나 일본이나 전부 다 이제 가사를 이제 시, 시적으로 해서 만들어서
네.
그렇죠. 옛날에
네.
했지만 이제 시대가 이제 이제 바뀌니까 살기 좋은 세상이 되니까 이제 주로 하는 게 즐겁고 행복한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 하는 생각, 생각들로 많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이제 후배도 아, 이렇게 재밌게 글을 재밌게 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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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예.
그러게.
음, 그런 발전이니까.
옛날에는 그냥 전부 다 시적이었잖아요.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냥 아주 시적으로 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즐거운 걸 위주로 먼저 하니까 아주 좋은, 아주 가사도, 가사도 좋았고, 어, 곡도 좋았고 아주 좋았어.
예, 노래가 다 그냥, 예, 감상적이고 다. 예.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아주 일본에서도 엄청 인기 좋으셨을 것 같아요.
예, 저 오사카 쪽에서는 뭐 행사는 제가 거의 다 <laughs> 맡아서 했었는데,
네.
네.
여기 뭐 여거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아,
<laughs>
불러주는 데도 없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laughs> 아, 아, 없습니다.
다시 또 가실 계획은?
이제 한국에 살아야죠 뭐. <laughs> 내, 고- 내 고향이 최고죠.
아, 그래, 맞아요. 어, 그럼 우리 또, 어, 두 번째 곡을, 네, 또 우리 오사카에서 듣는 기분으로.
예. <laughs> 오사카에서 느낌으로.
<laughs> 네, 얼마나 좋아요, 우리.
예.
<laughs> 아, 가능하신지요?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럼, 어, 세월아 가지를 마라.
예. 세월아 세월아 무정한 저 세월아, 속절없이 가는 세월 가는 내 청춘 날 두고 가지를 마라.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니마 니마 내 사랑 니마, 어쩔시구 저절시구 호화둥둥 춤을 춰보자. 이래저래 가는 세월 가는 내 청춘, 세월아 가지를 마라.
세월아 세월아 이 야속한 저 세월아, 속절없이 가는 세월 가는 내 청춘 날 두고 가지를 마라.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니마 니마 내 사랑 니마 어쩔시구 저철시구 허하둥둥 춤을 춰보자. 이래저래 가는 세월 가는 내 청춘 세월아 가지를 마라. 세월아 가지를 마라.
세월아 가지 말라는 건 잘못된 거고.
어, 아, 계속 듣고 싶어요.
<laughs> 세월아 안 가면 꽃도 안 필 텐데. <laughs>
계속 듣고 싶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열심히 열심히 노래 잘했어.
예. 예.
오케이. 예.
네, 또 잊지 못할, 네, 또 우리 살면서, 네, 그런 또 추억도 있잖아요.
예. 에피소드요?
어, 네, 네.
<laughs> 에피소드 옛날에 있잖아요. 저, 저 국일관이라고 종로상가
추억, 추억, 추억.
아, 종로 삼가, 네, 네,
있어요. 거기 보면은 그 밑에서 이제 춤추는데 카바레인데 밑에가 엄청 높아요.
네.
그, 거기가 국일관이 다른데 무대보다. 근데 다 옛날에 전기 땀 이렇게 앞에 있잖아요.
아, 네, 네,
그 조명이. 그거를 모르고 앞, 앞에 앞에만 보고 걸어가다 보니까 발이 걸리는 거예요.
네.
이제 떨어지는 거 밑으로 떨어지는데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안 떨어지려고.
어, 하나 제스처 같았었나 보다, 그럼.
<laughs> 그런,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영등포 가면은 백악관 있고 뭐 그랬어요.
네, 네, 네.
근데 앞에 걸어가다가 보면은 스팀 있잖아요.
음,
개물이 연기라고 하잖아요. 앞이 싹 싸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앞이 안 보여. 근데 사이가 이만큼 좀 떨어져 있었어.
어.
그리고 떨어져서 또 걸어가서 걸어가는데 그 사이 빠지면서 노래 부르면서 걸어가면서 빠졌는데 자빠졌는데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네. 어,
사람들이. <laughs> 그러니까 자빠져 노래는 부르고 있는데 내가 그냥 발이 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응. 어머.
이게 무대가
어.
음.
무대가 이제 잘 보면 보이는데 본인이 노래하려고
네.
앞만 보고 하다 보면,
그러니까
어.
어.
고개 숙일 수도 없고 이렇게 가다 보면 잘못 짚을 수도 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
그런
<laughs>
아.
그 말이야. 근데 그때는 이제 주로 캬바레,
예.
아,
그렇죠. 예.
캬바레 시설밖에 없었거든.
예.
음, 음.
예, 그렇죠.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제 가깝게 이렇게 노래하고
예, 그렇죠.
네.
예, 예.
이렇게 다 흔한 데서 노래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예, 예.
네.
그때는 그 분위기를 만, 맞추, 맞추느라고
그렇죠. 어,
아.
그렇게 만, 무대가 만들어져 있고 또 어두운 데도 있고
만들었어요. 예. 어,
네네.
밝은 데도 있고 그랬었다 하는
그렇지. 예.
아.
말씀을.
조명이 또 앞에서 엄청 세게 비칠 때는 앞이 안 보일 때도 있어.
음, 그럼 그럼 그런 말씀.
아.
조명 받으면 땅을 쳐다보면 땅을
네.
음, 땅 치면 또 안 되면, 아,
쳐다보고 다시 봐야지
네.
음, 음.
그냥 딴 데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너무 화, 화, 화려해서 불빛이?
음, 아니, 엄청 세거든.
너무 불빛이 강해서.
그거 불빛이 강했어, 옛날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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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서. 네.
너무 강해서.
음.
음, 여러 가지 있죠.
지금 뭐 <laughs> 옛날 추억하시면서 혹시 그 가보신 적 있으세요, 거기?
예. 예. 이제는 다 없어졌을 거예요.
다 바뀌었으니까.
다, 다 바뀌었어?
<laughs> 없어졌어요.
<laughs> 어, 또 이렇게 우리 박건 선생님도 또 이제 작사 작곡가신데, 네, 우리 또 전진아 가수님도 역시
<laughs>
음.
네, 작사 작곡을 많이 하시는데, 어, 또 어떻게 이렇게 또 이, 어, 이런 실이 오셔가지고, 네,
예. 아, 그거는 순간이에요, 순간.
이제
예, 순간에서 어떤 포인트를 정해가지고
순간, 네, 네네,
음.
거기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대사를 쓰는 거죠.
네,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음, 기존 작가나 작사가나 작곡가들은 이제 그냥 작사를 받아서 작곡하는 사람, 음, 남의 작사는 못 쓰는 사람 이런 게 있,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네, 아, 예, 네,
근데 우리 가수는 남이 줘도 쓰고
네,
예, 예,
내가 써도 쓰고
아,
<laughs>
작사 작곡을 다 할 수 있다. 가수는
예,
아, 아,
다 했기 때문에 내가 내가
예, 예,
네, 음,
결론적으로 부르는 것은 결정을 내가 짓는 것이다.
예,
왜?
음,
노래책을 보면은 작사, 작곡, 가수가 이렇게 나왔다 이 말이야.
네, 네, 네,
그러면 작사가는 작사만 해. <laughs> 작곡가는 작곡만 해.
예.
음,
가수는 노래만 해.
음,
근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가수가 앞에 걸 다 해. 작사, 작곡 다 하는 거야.
예, 옛날에는 작, 작곡가 선생님 다 따로 계셨잖아요.
네, 어,
그렇지.
작사가 선생님 따로 계셨고 좋은 글귀가 있으면 작곡가 선생님이 그걸 받아가지고
네, 아, 그렇지, 네, 음, 음,
음.
아 거기에 이제 막 작곡을 하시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다 하시더라고요.
음. 아, 아,
음.
예.
저는요, 아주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멋진 무대도 보고, 네, 계속해서 그냥 아주 방송을, 네, <laughs> 갔으면 좋겠어요.
아유, 그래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어,
근데 시간이, 시간이만큼, 네, 아, 아쉬워요.
그렇죠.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다음에 또 이제 시간이 되시면 우리, 네, 이 자리에서 또 다시 한번, 네.
예. 그렇죠. 예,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예, 예.
<laughs>
어, 불러주시면 뭐 보선 벗고 뛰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우리 피디가
또, 음.
예.
우리 피디가 또, 또 보고 싶으니까 자꾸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어, 끝으로, 어.
선배님이 좀 불러주세요.
<laughs> 내가 볼 수도 있지.
<laughs> 그렇지?
그래.
예.
네, 마지막 곡도 부르시기 전에 네, 우리 또 뭐 시청자분들께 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새해도 밝았는데 밝아서 이제 벌써 일월 또 지나고 이월 달이 벌써 금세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엊그저께 같았는데
네, 금세.
네.
너무 빨리 가요. 그래도 여러분 가정에 또 가정에 전부 행복이 하시고 또 하시는 모든 일이 올해는 다 어려움을 다 헤쳐나가고 소원 성취 꼭 이루시고 또 우리 선배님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래, 그러지, 그래.
어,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자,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모든 일이 새해 뜻대로 그냥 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제 노래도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십시오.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 네, 우리 전진아 멋진 가수님 노래, 네, 많이 많이 불러주시고요. 네, 어, 우리 끝으로 또 야시장, 네,
그렇지.
예.
다음을 기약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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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먹을 거 빵빵 눈여기 빵빵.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야시장.
오색빛 찬란한 불빛을 따라 찾아왔네.
여기가 야시장이다.
오세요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먹거리 볼거리 없는 것이 없어요. 여기가 야시장이래요. 가정들도 연인들도 웃음꽃을 피우네요. 따땅기 당기 따땅기 당기 흥겨운 노래소리 각설이 타령에 배꼽 잡고 웃으시며 애따하며 지폐 한 장 날리시네. 먹을 거 빵빵 눈용기 빵빵 오늘은 호강하네요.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야시장 먹을 거 빵빵 눈여기 빵빵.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야시장.
오색빛 찬란한 불빛을 따라 찾아왔네.
여기가 야시장이다.
오세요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먹거리 볼거리 없는 것이 없어요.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가족들도 연인들도 웃음꽃을 피우네요. 떠덩기 당기 떠덩기 당기 흥겨운 노래소리. 각설이 타령에 배꼽 잡고 웃으시며 했다 하며 지폐 한 장 날리시네. 먹을 거 빵빵 용기 빵빵 오늘은 행복하네요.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야시장.
여기가 야시장이네요.
야시장. 야시장이다.